안녕하세요. 이야기드라마치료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를 대신해 진행을 맡은 인공지능 성우 상중입니다. 심리극의 창시자 모레노는 잉여현실을 현실을 초월한 주관적 경험의 한 형태로 정의했고 상상을 통한 확장된 경험이라고 했습니다. 심리극 전문가 스캇 지아코무찌는 잉여현실을 개인의 내적 상상공간이라든지 망상이나 환각 등 정신건강과 관련된 증상으로 인한 주관적인 경험을 설명하는 개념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는 잉여현실을 나만의 마음속 이야기라고 정의합니다. 잉여현실은 심리극의 의미 있는 극적 소재입니다. 자신의 잉여현실을 감지하고 심리극을 통해 설명하고 다뤄볼 수 있다면 심리극 주인공은 의미 있는 극적 경험을 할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심리극의 대중화는 잠재적인 심리극 주인공 혹은 심리극 소비자가 자신의 잉여현실을 감지하는 것에서 시작한다고 생각합니다. 안전한 심리극에 직접 참여하고 전달하는 분이, 안전한 심리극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전달하는 분이 많아져서 자신의 잉여현실을 감지하는 것에서 시작해 의미 있고 안전한 심리극 경험으로 이어지기를 기원합니다.